네, 안녕하십니까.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광명 오 구역이죠. 이제 청약을 시작합니다. 여기가요 이천팔백칠십팔 세대 되거든요. 십이월 말에 이제 일반 분양을 하는데 여기도 이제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트리우스 광명을 좀 분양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선착순으로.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 분양가가 얼마에 나오냐? 아무래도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가 조금 위치는 더 앞섭니다. 왜요? 지하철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지하철 얼마나 걸리냐? 이게 삼 분에서 사 분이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그래서 광명 자이 힐스테이트는 좀 더 지하철이 가깝다. 이 부분에서는 정말 맞는 얘기고요. 여기는 모든 구역을 다 합치면 만 천칠백, 만 천칠백육십사 세대로 대단지 고급 브랜드가 될 겁니다. 광명사거리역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에 초등학교를 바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초품아 입지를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고요. 십이월 이십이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고 이십사년 일월에 첫째 주에 청약을 접수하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저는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리우스 광명 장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광명 자이힐스테이트는 분명히 지하철이 가깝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트리우스 광명 이 구역보다 앞서는 부분인 건 사실이에요. 팩트인데 트리우스 광명이 좋은 게 목감천이 있어요. 대신. 그래서 전망을 조금 뻥 뚫린 뻥view를 보기에는 트리우스가 좀 더 유리하다. 좀 더 유리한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 규모를 보면 저기는 이천팔백칠십팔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육백삼십구 세대인데요. 어, 여기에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광명 자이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트리우스 광명은 지금 팔십사 제곱미터가 꽤 많거든요, 일반 분양이. 근데 광명 자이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기껏해야 백 개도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십구 제곱미터 위주예요. 삼, 사, 오십구 제곱미터 위주예요. 근데 트리우스 광명은 현실적으로 삼십육 제곱미터 끝났습니다. 끝났기 때문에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인데요. 팔십사 제곱미터는 트리우스 광명이 조금 여분이 있는데 대신 광명 자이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분양 물량이 상당히 적다. 중소형을 오십구 제곱미터 위주하고 삼십사 제곱미터를 일반 분양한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단지 규모가요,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낙 크잖아요. 철산자이 브리에르, 철산자이 더 헤스 헤리티지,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 트리우스 광명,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등 다양한 아파트가 들어온다기 때문에 여기는 나중에 지금보다 삼 년, 이 년 있을 때 얼마나 좋은 아파트가 되겠습니까? 어, 얼마나 부촌이 되겠습니까? 정말 좋아지는 아파트죠. 지하철 가깝다는 건 정말 괜찮네요, 사실. 경로당, 어린이집, 사우나, 피트니스센터, 실내 골프연습장, 지엑스룸, 카페테리아, 작은 도서관, 티하우스, 독서실, 게스트하우스 등 여덟 개 실이 들어온다는 것도 큰 장점인데요. 아직 일반 분양가 공개가 안 됐습니다. 근데 트리우스 광명보다 분양가가 무조건 비쌀 거라고 한 목소리로 다 말을 합니다. 아무래도 지하철이 좀 가깝기 때문에 땅값이 좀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 그냥 제 예측입니다만 지금 광명 트리우스 광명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한 칠, 팔천까지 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십이, 아마 최고가로 얘기하면 십이억 초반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한 삼천에서 오천 정도가 분양가는 좀 더 비쌀 거를 예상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십구 제곱미터도 거기에 맞춰서 조금 더, 조금씩 비싸다 이렇게 생각해서 분명히 트리우스 광명보다는 비쌉니다. 저렴한 가격은 절대 아닌 거는 확신하고요. 바로 옆에 광명동 초등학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착공한 복합시설 사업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내년 삼월부터 운영할 예정입니다. 학생과 지역 주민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평생교육시설, 돌봄시설, 문화복합시설, 체육시설, 공용주차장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나은 생활의 편의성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내가 만약에 오 구역을 한번 넣고 싶다. 나는 오 구역을 하고 싶다 그러면 트리우스 광명 모델하우스에서 한번 보세요. 보시고 특히 팔십사 제곱미터는 광명자이 힐스테이트가 몇 세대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십사를 구하려면 트리우스 광명은 좀 여분이 있는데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조금 적어요. 오십구 제곱미터 위주로 분양을 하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다르다. 그러니까 크, 크게 다르고 각고의, 각고의 차이가 거, 바로 거기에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모르겠습니다. 미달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로는 트리우스 광명도 사실 미분양 선착순을 하고 있다는 건 사실 일반 청약에서 미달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조금 미분양이 나올 수는 있는데 어, 오십구 제곱미터를 만약에 내가 좀 알아보신다 이런 분들한테 괜찮죠. 근데 분명히 분양가는 트리우스 광명보다 비쌀 겁니다. 무조건 비쌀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평당 백만 원 정도, 백오십 정도는 비싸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전망해 봅니다. 음, 그렇죠. 결과적으로 분양가죠. 분양가가 트리우스 광명하고 비슷하다 하면 당연히 끝나겠죠. 근데 분명히 비싸기 때문에 조금 트리우스 광명하고 서로 비교해서 분양을 받는 사람들이 저는 꽤 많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일반 분양을 지금 분석을 제가 한번 표를 보여드리면 삼, 사 제곱미터랑 오일, 오구 제곱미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팔십사 제곱미터, 구십구 제곱미터는 오십 세대, 육십 세대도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팔십사를 받으려면 트리우스 광명으로 가셔야 돼요. 사실은요. 왜냐면 이렇게 세대수가 적게 분양한다는 건요, 저층으로밖에 분양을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왜냐면 조합원이 좋은 층수를 가져가 버리니까. 그래서 트리우스 광명의 로얄층 알아보시면 지금 한번 적기입니다. 그리고 분양가도 더 저렴하고요. 그 다음 목감천이 있어가지고 자전거 타시는 분, 운동하시는 분한테는 트리우스 광명이 좀 더 유리합니다. 유리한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떤 게 좋냐. 단지 규모는 뭐 삼천 세대, 이천팔백 세대 너무 크니까 그거는 서로 뭐 둘 다 A죠. A라고 봐야 되고, 일반 분양 육백삼십구 세대 중에서 삼십사 평, 삼십사 제곱미터, 삼십구 제곱미터, 오십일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일 제곱미터까지가 주류고 팔십사부터 구십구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조금 트리우스 광명하고는 다르다. 트리우스 광명은 팔십사 제곱미터가 꽤 많지만 여기는 팔십사 제곱미터가 별로 없다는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트리우스 광명이랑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랑 두 개를 비교해 보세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오기 전에 트리우스 광명 한번 방문해 보시고 선택을 해 보시는 거는 어떠신지요? 저는 그런 두 개 다 워낙 A급 단지이기 때문에 뭐 두 개는 뭐 어떤 게 나쁘다 좋다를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고, 광명자이 힐스테이트가 지하철이 가까운 게 조금 앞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최고 삼십칠 층 열여덟 개 동 이천팔백칠십팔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육백삼십구 세대 일반 분양을 하고요. 전용 삼십사부터 구십구까지 열두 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유월 예정이라 트리우스 광명하고 좀 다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 개가 다른 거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팔십사 제곱미터 위주로 분양을 한 데는 트리우스고요. 오십구 제곱미터, 삼십사 제곱미터 중소형 단지를 분양하는 데는 바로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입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입주 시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트리우스 광명은 이십사 년 십이월, 여기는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는 이십칠 년 유월이기 때문에 기간으로 따지면요, 거의 삼 년 차이가 나버립니다. 이 년 칠 개월이 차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엄청난 차이예요. 그래서 S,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지금 가보시면요, 허허 벌판이 아무것도 공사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트리우스 광명은 현재 저희가 동영상 보여드리면 다 올라갔습니다. 이제 도색만 하면 되는 정도의 관계이기 때문에 자기의 본인의 입주 시기에 맞춰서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자, 연락처 보이시죠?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트리우스 광명 두 개 다 저희가 상담을 드리니까요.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